두 근 합이 뭐예요?
플러스 더하기 플러스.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 구하는 공식. 너 얼마 전에 한 거야. 영상 듣고 왔다며.
아, 잠시만요. 생각날 것 같아요.
그럼 모르는 거라고 붕따가.
안 했는데.
상우야, 두 근 합 구하는 공식이 뭐야?
A 플러스 B제곱.
쟤는 또 뭔 소리야. 마이너스 a분의
아, 그거 A 마이너스 A분의 B.
그럼 뭐야? 여기선 k지 k. 그럴 수 있다. 넌 그러면 안 되고.
어? 이거 말했던 것 같은데.
지랄하고 있네.
<laughs> 그죠?
뭘 얘기했어?
마이너스 A분의 C라 했나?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A 분의 C.
a분의 c. 이것도 0보다 크지? 그래서 요렇게 세 개 부등식 동시에 그려서 겹치는 답 쓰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가?
네.
그럼 경우가 이런 경우밖에 안 나올까? 이런 것도 있어. 두 근이 모두 음수일 때. 둘 다 음수면은 판별식 얘도 마찬가지지. <clears throat> 얘가 근이 확실하게 두 개야 한 개야 알 수가 없을까?
없어요.
없어요.
두 개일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지. 그래서 꼭 해봐야 되는 거야. 판별 해봐야 되는 거야. 이해감?
네.
이해감? 아, 외워 그냥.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존나 억지라고. 뭐 어떡해 외워. 방법이 없어. 두 번째, 두 근의 합은 성규야. 둘 다 음수야. 근이 두 개가 음수야.
네?
합치면
음수.
음수가 뭐야?
음수. 음수.
합 구하는 공식 뭐라고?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쳐맞을 주셨다.
다시.
A분의
뭐 먼저 얘기해야 돼?
네?
뭘 먼저 얘기해야 돼? 마이너스 먼저 얘기해야지.
아,
불러봐.
마이너스 A분의 B.
곱은요?
A분의 C.
A분의 C고 지금 이 상황에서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곱은 0보다 어때? 커야 되지. 각 상황에 맞는 조건 이해감? 사실 합이랑 곱은 외울 필요는 없어, 그지? 그냥 상황에 맞춰서 하면 돼. 중요한 건 얘지. 이건 외워야 돼. 자, 그 다음 이게 있어. 자, 지금 근이 양수 양수 나왔지? 음수 음수 나왔지? 그럼 하나 남은 게 있어. 뭐 남았을까?
중근.
음수 양수.
두 근이 서로 부호가 다를 때.
이거는 이제 양수인근 하나, 음수인근 하나 이걸 얘기하는 건데 봐라. 좀 신기해. 얘 되게 좀 좋아. 판별식이 얘는 근이 몇 개니? 잘 생각해봐. 두 근이 서로 부호가 달라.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야. 근이 몇 개야? 두 개야. 두 개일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어. 잘 생각해봐.
두 개.
두 개야. 양수랑 음수인데 어떻게 이게 어떻게 하나로 되냐? 말이 안 되지.
설마.
이해 가?
네.
양수인근 하나, 음수인근 하나 두 개라고. 100% 두 개라고. 빼박 두 개라고. 오케이? 그럼 판별식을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얘는 두 개인지 한 개인지 애매하니까 한 거잖아. 얘는 확실하다며. 그럼 할 필요가 없는 거야. 할 필요가 없다고. 오케이? 존나 신기한 거. 두 근의 합. 양수인근, 음수인근이 있는데 절대값이 숫자가 누가 더 큰지 알 수가 없어. 그지? 플러스가 더 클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더 클 수도 있잖아. 이건 할 때마다 달라져. 그지? 그럼 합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오, 개 thank you. 자, 곱은.
Y 마이너스.
잠깐만.
네?
두 근의 곱은 0보다.
곱은 작아야 돼요.
왜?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오. 됐어? 근데 문제가 이렇게 되게 단순하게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나와. 여기에 조건 하나 더 달아. 봐봐. 지금 두 근이 서로 부호가 다르다 그랬잖아. 세 가지 경우가 있어. 하나는 봐, 이런 거야. 양수가 더 크지? 절대값이. 이해가? 두 근이 서로 부호가 다르잖아. 근이야, 근 이거. 부호가 달라. 근데 숫자가 양수가 더 크지? 이런 경우가 있고 반대인 경우도 있어. 얘는 숫자가 음수 쪽이 더 크지?
네.
맞아? 아, 그럴 수도 있지. 그 다음 하나는 이런 게 있어. 얘는 어때? 절대값이 완전히 똑같지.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봐. 두 근이 서로 부호가 다른데 양근의 절대값이 더 크다. 이런 경우. 오케이? 얘는 음근의 절대값이 크다. 얘는 절대값이 서로 같다. 이렇게 내. 무슨 말인지 가? 근데 이 세 개의 공통점을 얘가 다 갖고 있는 거야. 문제에서 상황에 맞게 문제를 추가로 이제 말을 조금 더 해줘. 근데 그래도 판별식은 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판별식 할 필요 없어. 이 상황에서는 조금 더 추가를 하자면 얘는 합이 뭐야? 0보다
커요.
저요.
크지? 양수니까. 얘는 0보다 작아.
작아요.
얘는 0이야.
0이요.
이게 조금 더 추가되는 것 뿐이야. 근데 내가 이거 설명하지 않아도 그냥 이 조건에 맞춰서 설명하자면 이거 니는 할 수 있지, 그지? 응. 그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야. 이 문제의 핵심은 요거야, 요거. 요거 빼먹기 진짜 쉽다 이거야. 됐어? 이게 마지막에 있는 32번입니다, 지금. 32, 33, 34 이거의 세 가지야.
알겠어?
네.
자, 밑에다가 번호 하나 더 만드시고요. 이거 개념 지금 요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 지금 몇 분이야?
35요.
35번. 번호 이렇게 만들어, 니네가. 지금 몇 분이야?
8시 18.
18분? 딱 맞네. 요거하고 가면 되겠다.
어디쯤에 만들까요?
알아서 하세요. 제목은 이렇게 써줘. 실근의 위치.
오씨.
아까는 실근의 조건이었는데 지금 실근의 위치네. 조건이다. 위치나 시절 장난하나, 그지?
아니, 뭔가 너무 보이고 있었어.
자, 얘도 약간 비슷한데 실근의 조건하고 실근의 위치 둘 중에 하나 100% 시험에 나옵니다. 이거 둘 중에 하나 무조건 나와요. 이거. 내가 요거 시험 <clears throat> 준비하기 전에, 여기 수업 준비하기 전에 기출문제 싹 뒤져봤는데 많이 나와. 좀 공부할 필요가 있어. 근데 이게 부등식이지. 그럼 기말 때 나와. 너무 먼 미래다, 그지? 한 7월쯤 될 텐데.
아까운데?
가까웠니? <laughs> 그래.
9개월 남았, 5개월 남았지. 9개월 남았지. 7월까지면은.
6월 말 7월 초 이쯤 될 거야, 아마.
1월 달이잖아. 그러니까.
학교 언제 나온다고? 22일?
네.
1월 22일? 아, 저 되게 궁금하다.
20월 아니야? 20일? 그죠, 궁금하죠? 쌤 나오자마자 쌤한테 연락드릴게. 22일이야. 연락이야, 전락이 아니라.
<laughs> 전락, 전락.
<laughs> 어려워. 20일. 5일 뒤에.
합시다. 자, 지금 마지막 할 거는 얘도 억지 두 번째 문제야. 일단 요것도 배경 지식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얘도 2차 방정식이야. 여기에서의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할게. <clears throat> 얘는 그림을 그려야 돼. 그 함수 모양의 그림을 그려야 돼. 자, 지금 근이 알파랑 베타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야. 알파, 베타. 무슨 말인지 가? 이런 모양의 그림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설명을 출발할게. 여기도 조건이 있어. 뭐가 있냐면, 자, 두 근이 여기는 1은 예를 든 거야. 1보다 크다. 이런 조건이 있어. 지금 근이 현재 알파랑 베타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지. 두 개의 근이 1보다 크대. 그럼 1의 위치가 어디게? 힌트를 줄게. 알파, 베타 왼쪽. 또 하나는 알파, 베타 오른쪽. 어디 있게?
왼쪽.
왼쪽이야. 무슨 말인지 가? 알파, 베타가 근이잖아. 그지? 1보다 크다고 여기 있어, 1. 얘 가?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그림 그릴 줄 알겠어? 하나 더 물어볼게. 두 번째. 두 근이 1보다 크면은 반대로 두 근이 1보다 작은 것도 있겠네.
작아요.
그럼 얘는 그림이 어떻게 되게?
1 오른쪽.
1 오른쪽이 아니죠? 1이 오른쪽에 있는 거지?
네.
맞아? 응.
맞아요.
이런 게 있는 거야. 또 하나. 한술 더 떠서. 두 근이 0과 2 사이에 있다. 이것도 뭔 개소리냐면 알파 베타가 있어. 여기에 0, 여기에 2가 있는 거야. 오케이? 이해가? 상황을, 그림을. 그 다음에 제일 짜증나는 완전 김성규 같은 문제인데 이거는 두 근 사이에 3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알파랑 베타가 이렇게 있는데 가운데 3이 있는 거야. 존나 꼽사리 껴가지고 그지? 이렇게 네 가지의 상황이 있어. 이거 말고는 내가 본 적이 없어. 이거 만약에 이거보다 만약에 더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그건 틀려야 돼. 버려 그냥. 어쩔 수 없어. 자, 보세요. 두 근 1보다 크다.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냐? 자, 얘는 방금 전에 실근의 조건에서 했던 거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판별식 이거 세 개지. 걔는 방정식으로 그냥 근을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 이런 의미지만 얘는 함수야. 그래서 해야 될 게 뭐냐면 첫 번째, 얘도 판별식 해야 돼요. 잘 봐봐. 제 근 몇 개야 지금 현재?
두 개.
두 개지. 또 물어보자. 하나일 수도 있어?
네.
하나일 수도 있어, 그지? 이렇게 그리면 하나 아니야? 그지? 그럼 때문도 그럴 수 있잖아. 이해감? 하나일 수도 있기 때문에 판별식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오케이. 얘도 한번 볼까? 얘 판별식 어떻게 해야 돼? 근 몇 개야?
두 개.
두 개일 수도 있지만 한 개일 수도 있지? 내 맘대로 그림 이렇게 그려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그지? 얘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두 개일 수도 있는데 내 맘대로 이렇게 하나로 그려도 돼. 이해감? 다 똑같네. 씨야, 그지? 판별식 막 해버려 그냥. 중요한 거 이거. 김성규 같은 문제. 이게 좀 지랄이야. 얘는 판별식이 할 필요가 없어. 얘는 빼박 두 개야. 잘 봐. 중간에 꼽사리 껴가지고 들어갔지. 그럼 알파랑 베타가 갈라져 있지. 하나는 3보다 작은 애, 하나는 3보다 큰 애. 이해감? 무조건 두 개야. 그럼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안 해도 돼요. 오케이? 두 번째 할 일. 자, 축방. 축방 뭔지 기억하시나요? 축방이 뭐야?
가운데. 꼭 가운데. 꼭지점.
2차 함수를 이렇게 그리면은 가운데를 지나가는 선이 하나 있었지. 기억나? 상우 기억나? 넌 얼마 전에 한 거야, 그지? 내가 다 알아. 이게 x는 뭐뭐뭐로 정리가 되는데, 자, 지금은 이걸 외울 거야. 여기는 여기서 a, b, c를 이용하면 얘가 마이너스 2a분의 b야. 외워 그냥. 오케이? 그냥 외워. 축방 공식이야. 축방이 x는 X는 마이너스 2a분의 b야. 잘 봐. 축방의 위치. 축방은 1보다 어때? 커, 작어?
커요.
얘가 1보다 크지?
네.
그렇지. 그거 하나. 축방은 1보다 크다. 오케이? 얘는
작아요.
축방은 1보다 작지. 할 수 있겠어? 얘는 축방은 뭐랑 뭐 사이에 있냐?
1.
0하고 2 사이에 있지. 얘는 0하고 2야. 맞아? 축방 여기 있잖아. 0하고 2 사이에 있네. 그치? 아이고. 됐어? 0이 아니네. 됐어? 0과 2 사이에 있다. 알아들어?
네.
얘는
알파랑 베타 사이.
김성규 같은 그래프라 존나 문제가 되는 거야 이게. 얘는 축방 있잖아. 잘 봐라. 내가 지금 3을 기준으로 알파 베타를 되게 대칭하게 예쁘게 그려놨거든. 안 예쁘다 씨. 이게 이렇게 그려지면 축방 왼쪽에 있지. 맞아? 어. 근데 내가 이렇게 그리면 축방은 또 오른쪽에 있어. 애매하지. 뭐라고 얘기할 수 없지. 그럼 하지 마, 씨발. 됐어? 마지막 남은 게 세 번째. 지금 1에 대한 함수값. 이걸 내가 함수라고 그랬잖아. 1에 대한 함수값은 f1은 자, 이 f1 뭔지 뭔 말인지도 못 알아들을까봐 설명해줄게. 여기다가 집어넣은 거야 지금. 이해가? 알아들어? 이거를 여기다가 대입했을 때의 값을 얘기하는 거야. 1에 대한 함수값은 이거 함수 딱 네, 니네 수업할 때 끝에쯤 가면은 힘이 막 넘쳐. 왠지 모르겠어. 이렇게 함수가 있었을 때 1에 대한 함수값은 여기지. 맞아?
맞아요.
이거의 y값은 0보다 클까 작을까?
커요.
왜 크지? Y야, y, y. y는 얘가 x축이야 지금. X축 위에서 만나잖아. 그럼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플러스지. 위에서 만나니까. 이해감? 아, 위에냐 아래냐 그것만 보면 돼. 그럼 f1은 0보다 크지? 오케이? 이렇게 세 번째 것까지. 그럼 이거 f1은 어떻게 구해? 1 여기다가 대입한 거 나오는 거 식. 그게 0보다 크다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의 조건을 가지고 또 문제를 푸는 거야. 왜 이렇게 존나 많지? 나온다 시험에. 근데 이거는 지금 못 알아들어도 괜찮아. 풀 때는 보고 풀면 돼. 시험 보기 전에 달달달 외우면 돼. 뭐 기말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네. 아, 주말에 먹을게요.
치워.
제가 치울게요. 네, 들어가세요. 세 번째. 얘도 숫자 대입해야 되지. 얘도 숫자 1이야. 1 대입하면은 이제 함수 이렇게 생겼잖아. 그럼 1에 대한 함수값 f1이 0보다 어때? 1에 대한 함수값 1 대입해서 이 함수랑 만나는 이 y값 얘 0보다 커 작어?
커요.
크지. 얘도 0보다 크다. 얘 가? 다 똑같네 생긴 게, 그지? 축방 빼고. 얘 가? 하나 더. 마지막. 맨날 마지막이야. 씨. 자, 얘는 f0은 0에 대한 함수값 0이랑 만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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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보다 커 작어? 양수야 얘도. 얘가 숫자 점점 커져, 그지? 2에 대한 함수값은 2, 2, 2. 2랑 만나는 함수값도 0보다 크지? 됐어? 다 똑같아 생긴 게. 마지막 얘는 제가 또 문제지, 그지? 자, 잘 봐봐. 3번. 여긴 지금 숫자가 3이 나와 있지, 3. 3에 대한 함수값 어디 있어? 위에 있어, 밑에 있어?
밑에 있어.
여기 있어, 밑에, 밑에. 얘가 왠지 변태 같지 않아? 다 양수인데 얘만 음수야, 그지? 밑에 있어. 저 새끼. 3 대입하면 얘는 음수야. 오케이? 얘가
왜요?
되냐고 안 되냐고. 왜냐고요? 이 새끼 귀찮게 하네 진짜. 3에 대한 함수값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여기. 요거 아니야, 요거?
아,
얘 x축보다 밑에 있지?
네.
음수네.
오,
음수라고.
이해됐어요.
뭐라고?
이해됐어요.
뭐, 제스. <laughs> 뭔 소리야? 제스. 문제 딱 하나만 풀고 넘어갈게. 마지막이야 이게.
또 마지막이다.
이게 버릇인가 봐. 약간 성규는 스피치 이런 거 좀 배워야 되는 거 아니야? 제스. 한 문제만 풀게.
알았어요.
너무 문제야.
영상에다 써, 영상.
예?
영상 보고 써.
뭘 써요? 이거 뭐야 이거?
아까 개념 써준 거 다 쓰면 되지. 아, 왜 지웠지 내가? 제스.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이야. 집에 갈 거야. 아, 준식이한테 가야 된다. 아.
자, 두 근이 1보다 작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1보다 작으면 그림 어떻게 그려야 될까? 얘 한번 그려볼래? 밑에다 조그맣게 그려봐. 뭘 아냐, 씨. 그리란 그려, 씨. 성규 가만히 있다에 한 표. <clears throat> 안녕? 됐어? 해도 돼?
응.
아유, 그놈의 샤프 심지어, 씨. 첫 번째 해야 될 거, 판별식. 판별식 해요, 말아요?
해요.
0보다 크거나 같다야. 판별식 해보자. b제곱
9m 제곱.
마이너스 4 a 5m 마이너스 2까지. 요게 0보다 크거나 같대. 좀 이따 계산할게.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뭐야?
빵.
축방. 축방 구하는 공식이 뭐지? 마이너스 2a분의 b지.
A분의 2.
a가 뭐야 지금 현재?
2.
A는 2고 b는 3m이지.
4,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3m이 축방인데 지금 축방은 1보다 작지.
작아.
작아요.
성규 이해감?
네.
대답은 씹어 오지게 존나 잘해요. 암튼 마이너스 4를 곱하면 3m은 마이너스 4보다 부등 어떻게 돼?
커요.
달라져요.
고맙다 얘. M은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크다. 일단 2번 답 나왔고 3번 할 일이 뭐였었지?
F,
F
그러니까 1 대입하는 거지?
가로 1.
이거 함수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1 대입하면 이 1에 대한 함수값 얘는 양수야 음수야?
0
양수.
양수야. 그러니까 f1은 0보다 크지? F1은 여기다 1 대입하라는 얘기야. 1 대입하면 얼마? 불러봐.
2, 3M, 5M, 2, 마이너스 2.
2 3M 플러스 5M 마이너스
0보다 크다지.
크다.
정리하면
8M.
8M,
8m은 0보다 크다. 8 나눠봐야 그냥 m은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네. 오케이? 이제 저게 문제지? 계산해보자. 상우 이해감? 오케이. 우리 학원은 이해 못한 애들이 없어요. 다 그냥 무조건 다 알아들어. 그치. 아니, 너 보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쟤 보고 얘기하는 거야.
<laughs>
16. 화내지 마.
저 안 돼요.
너 말고 상우 인수분해 가능? 되냐 이거?
아니요.
안 되니?
돼요.
어떻게 되지?
3, 3.
갑자기 막 퇴근하고 싶다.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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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3 2 8 2 8 3 3 3 3 2 8 3 3 2 8 3 3 2 8.
2.
번호 알려주는 거 같네? 됐어?
네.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6. 안 되는데?
안 돼, 저게 어떻게.
아, 숫자만 봤는데 안 돼요? 왜요?
막 지르는 거 보소?
아, 저건 30이잖아, 40이 아니라.
왜 돼? 3, 24. 아, 그러네.
24에다가 6 더하면 너 30이야?
더하면 30이네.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돼?
뭐 된 거 같아.
될것 같아.
4, 4 하면 안 되지.
9일로 하면 안 돼요?
9, 9, 1이랑 뭐랑 할까?
9144.
9, 1, 4, 4, 36, 4, 5.
내 덕분이야. 아, 왜?
갬성규.
와, 진짜.
36, 4는 딱 되네. 인수분해 못하면 장애인이지 뭐.
나?
아유, 이거 말도 좀 조심해야 돼.
네.
왜, 니네 그거 봤어?
네. 봤어요.
용접국 얘기?
네. 네?
용접국 얘기 몰라?
네.
용접 중이지 뭐요?
짬뽕이요?
아, 용접, 이거 용접!
용접?
용접.
아니야, 됐어. 짬뽕 많이 드세요? 0 되는 거 뭐뭐 나와? 9분의 4하고 4하고 나오지?
9분의 4랑
그리고, 아유, 4가 왜 이렇게 생겼어?
3분의 1 하면 안 돼요? 아, 기분 나쁜데.
응?
아니, 무슨 수학을 기분으로 푸노. 크거나 같다니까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얘 여기다 쓸게. 마이너스 3분의 4는 여기쯤 있을 거고, 보다 크다. 그 다음에 0보다 크다. 여기 있고. 그러면 동시에 셋 다 겹치는데 어디야?
저기
여기지. 답은 4보다 크거나 같다.
가보자.
이렇게 푸는 거야.
왜 세 개만 겹쳐요?
셋 다 겹쳐야 돼.
네 개잖아요, 숫자로.
응?
얘는 두 가지가 나온 거잖아. 이 두 가지를 합쳐서 그냥 하나로 보는 거잖아. 지영아, 너도 팔이 두 개야.
아, 이게 하나라고요? 아.
되셨어요? 이렇게 푸는 거야. 이 문제풀이는 무슨 요일이지?
금요일.
금요일. 월요일 날 할게. 아니다. 수요일 날 할게. 수요일 날. 수요일 날 하고 월요일 날은 이거 질문할 거야.
네? 뭐가 달라요?
개념 물어볼 거고, 그리고 본인 숙제 없다 손 들어봐.
수요일이 뭐라고요?
<clears throat> 수요일 날 이거 질문한다고.
월요일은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숙제 물어보잖아. 숙제 나 없다 손 들어봐. 상호는 그거 할 거 있지? 영상 듣고 오는 거. 성규는?
저 있어요.
뭔데?
수력 충전 10장.
응?
그 뭐지? 선생님 하나만 하고 밑에 거는 전부 다 풀어오라고.
발표해?
저 숙제 없어요.
그러면 그거 월요일까지 해와.
네.
그리고 월요일날 이거 시험 보고.
저 오늘까지 이거 숙제였는데.
네.
<clears throat> 뭐?
이거요. 30.
그 일요일날 하자.
저 숙제 없어요.
숙제 없어? 잠깐만.
저도 일요일 날 하면 없는데.
저 새끼는 왜 말 안 하고 있냐?
너 아까 없다며.
뭐가 없어요?
다 했다며.
그니까 없다니까요. 아, 근데 그거 일요일 날에 고쳐면은.
눈이 떴다.